그 시점이 저는 곧 나온다고 보고 있고요. 그 시점을 통해서 강한 상승 랠리를 통해서 여기서 저점 기준 최하 오십 퍼센트까지는 충분히 날아갈 수 있는 여력이 나온다. 어, 아형입니다. 이제 나왔다. 이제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 자리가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요거 기본 최하 오십 퍼센트 나왔어요. 최하 오십 퍼센트짜리. 이번에 이 오십 퍼센트짜리 잡길 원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지금부터 제가 분석해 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보십시오. 최하 오십 퍼센트짜리입니다. 그리고 길어야 이틀이에요. 이틀 안에 오십 퍼센트가 트럼프 오피셜 코인이 나온다 이겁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아형이 오늘 분석을 다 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여러분들의 사랑을 좀 뽕뽕뽕 해주십시오. 제가 힘내서 분석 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분석 들어가 봅니다. 자, 기존에 상장 이후에 상장 비밀 강하게 나왔어요. 그죠? 하락도 안 했어. 이렇게 잘 버텨주다가 강하게 상승 랠리 나오면서 다들 멘붕이 왔었잖아요. 원래는 기존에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밑으로 하락을 해가지고 요 정도까지 내려와줘서 여기서 비지해서 기다리신 분들을 많으셨을 거야. 그런데 우리나라 업비트, 우리나라 사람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냥 강하잖아. 강하니까 이걸 내려가는 꼴을 못 봐. 그냥 땡겨가지고 바로 올려버렸어. 오십 퍼센트짜리 이렇게. 예? 열두 시간 만에 그냥. 삼 일 열두 시간. 딱 삼 일 만에 그냥 오십 퍼센트를 확 땡겨버렸어. 그리고 나서 이제 눈치를 딱 보아하니, 야, 이거 더 이상 좀 힘들겠는데? 지금 삼만 팔천 원, 사만 원까지 간다고? 약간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요. 그러니까 슬슬슬 이제 빼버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까지 이렇게 내려왔는데 아주 thank you라는 거죠. 왜? 한번 먹어본 놈이 또 먹는다 이겁니다. 지금 슬슬슬 자리 마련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봐보세요. 어디서 튀어 올라갔습니까? 이 화살표 보면 어디서 튀어 올라갔어? 이 자리에서 올라갔잖아. 그냥 나오잖아. 그냥 뭘, 뭘 보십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튀어 올라갔지 않습니까? 이 동그라미 한번 해야 정확하게 보이시려나? 자, 보세요. 이 자리죠. 이 자리에 하나, 둘, 세 번의 매집이 시작됐어요. 하나, 둘, 매집. 이거 무슨 매집입니까? 에너지 비축 매집. 말씀드렸죠? 이러한 에너지 비축 매집이 있어야지만 강력한 상승을 함에 있어서 부담이 없다라는 거예요. 전혀 부담이 없어요. 그럼 지금 뭐예요? 지금 슬슬슬 매집이 되고 있네. 세 번이 될지 네 번이 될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이게 올림픽이 돼버렸네. 이런 식의 에너지 비축이 어느 정도 일정 정도 만들어지고 난다면 그 다음에는 강력한 상승. 그런데 여기서 기존의 고점이 어디였어요? 바로 이 자리였잖아요.
그렇죠? 그럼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여기 매물대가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개짜리 매물대가 옆으로 와 줘가지고 또 다른 매물대가 만들어지겠죠. 만들어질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번 벗겨 먹었잖아. 한번 벗겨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짜리로 줄어들었다고, 매물대가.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만 더 하면 추가적으로 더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현재 분위기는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서 강하게 해서 추가적으로 올라가 줘야 하려면 한 가지 조건이 또 필요합니다. 그게 뭐냐면 이게 비트코인 차트인데 비트코인이 최근에 급락이 나타나고 있고 제가 이야기했던 구이케이, 구이케이까지 하락이 하게, 이 구이케이까지 하락하는 동안에 모든 알트코인들이 에너지 비축을 해요. 에너지 비축. 그래서 준비를 하는 겁니다. 오피셜 트럼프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에너지 비축을 해서 구이케이까지 도달을 한다면 그때부터는 비트코인 자체가 보세요. 더 이상 내려간 적이 없어. 내려간 적이 없다니까. 응? 여기, 여기서 이렇게 급락한 게 뭡니까 이거? 예, 딥시크 기억나세요? 딥시크. 예, 에이아이 우리 구글 챗 지피티를 완전히 망가뜨려 버린 딥시크. 그런데 이 딥시크에 엄청난 충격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까지는 이탈이 나오지 않았어요. 지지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또 급락이 한번 나왔죠. 이거 뭡니까? 관세. 트럼프 아저씨의 관세. 뭐 지금도 영향을 미치고 있지만 관세에 대해서 때려 박았는데 이 이하로 내려가지가 않았어요. 그러면 이번에 혹시나 내려가 준다면, 이렇게 좀 내려가 준다면, 지금 우크라이나 뭐 전쟁 마무리 안 됐다, 관세 또 부과된다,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지 않습니까? 어쨌거나 그런 것들을 핑계로 대서 이렇게 내려와 준다라고 하면 이때부터는 다시 강한 불장이 일어난 거예요. 강한 불장이 비트코인이 움직이면 알트코인도 불장에 불장이 오는 거죠. 그래서 그 불장에 불장이 여기서 와준다면 추가적으로 여기서 조금 더 강하게 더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조건은. 그 전에 이미 비트코인과 같은 메이저 코인들이 빌빌빌 거리면 알트코인의 시즌이라는 건 알고 있잖아요. 그쵸? 그 시즌을 통해서 지금 에너지 비축을 하고 있는 트럼프 코인이 에너지 비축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는 시점, 그 시점이 저는 곧 나온다고 보고 있고요. 그 시점을 통해서 강한 상승 랠리를 통해서 여기서 저점 기준 최하 오십 퍼센트까지는 충분히 날아갈 수 있는 여력이 나온다. 지금 자리에서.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기준 전 고점이죠. 약 삼만 육천 원까지 한번 열어놓고 try를 해볼만한데, 이걸 try 하기 전에 뭐를 체크해줘야 된다? 에너지 비축이 언제 끝나는지를 봐야 돼요. 이게, 이게 제대로. 그리고 나서 에너지 비축이 끝나고 나면 이 밑에 있는 강한 매수세가 일어날 거라는 거죠. 이렇게 지금 보시면 여기서 강한 매수세가 튕겨 나와줘서 이걸 그냥 견인해서 올려준 거잖아요. 그쵸? 지금 자리를 한번 봐보세요. 요거 싹 지워보고 지금 자리 한번 봐보세요. 여기에 가장 밑에 단에 지금 와 있잖아요. 이렇게. 그쵸? 그리고 계속해서 여기서 비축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여기 지금 제가 네모 박스를 한번 그어볼게요. 이런 거와 같이 여기 한 방이 또 나온다는 거예요. 한 방이 이렇게 옆으로. 그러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아형도 마찬가지로 얘를 때려 박을 겁니다. 발라 먹을 거예요. 언제 에너지 비축이 끝나는지는 몰라. 모르죠. 당연히 모릅니다. 그런데 조만간 나온다는 건 알고요. 조만간 이게 터집니다. 조만간 터져요. 터지고 나서 확 올라갔는데 이거 삼 일 만에 그냥 다 끝나버린 거 아시죠? 단 일 퍼센트도 아쉬운 시점인 거예요. 이번에 더 빨리 갈 수도 있습니다. 더 빨리 갈 수도 있어요. 왜? 비트코인이 폭락해 있잖아. 다른 게 먹을 게 없어. 그럼 자금이 일로 엄청 쏠릴 거예요. 엄청 쏠릴 거예요. 그래서 어, 아형이랑 요거 제대로 한번 발라먹을 거 타이밍 잡아서 가실 분들 있을 겁니다. 제가 타이밍 다 공유할 건데 어, 공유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나오시죠? 화면에 공일공 팔삼일오 사오일삼 번, 공일공 팔삼일오 사오일삼 번으로 럭키 세븐 칠 번이라고 해요. 칠 번. 칠 번이라고 여러분들이 딱 문자에서 보내주시면 요 타이밍 언제 나올지 모르지만 조만간 나옵니다. 진짜 곧 나옵니다. 진짜 이거, 이거 놓치면은 바보 되는 거예요. 이게 새벽 두 시가 될지 세 시가 될지 다섯 시가 될지 아무도 몰라요. 밤 열두 시에 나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알람 해놓고 문자 받자마자 그냥 때려 박으십시오. 그러면 최 오십 퍼센트 여러분 이, 삼 일 안에 그냥 발라 먹는 거예요. 그래서 공일공 팔삼일오 사오일삼 번으로 칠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트럼프 타점 나오자마자 바로 여러분들과 예, 같이 공유하고 수익 실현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늦은 시간까지 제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 오피셜 트럼프 코인 분석 마음에 드셨습니까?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사랑들 부탁드리면서 또 오늘 여러분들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